1월 27일 수요일 유언과 축복, 아름다운 Well dying. 안녕하세요. 창세기 49장 50장의 내용을 소개할 여러분의 성경 가이드 문찬호 목사입니다. 오늘은 창세기 마지막 날입니다. 지금까지 수고 많으셨습니다. 혹시 중간에 잠깐 쉬셨던 분이 있다면 포기하지 마시고 끝까지 함께 갔으면 좋겠습니다. 2016년 뉴스에 손 꼭 잡은 채 나란히 눈 감은 부부라는 제목으로 기사가 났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텍사스에서 한 부부가 손을 잡은 채 같은 날 눈을 감았다는 소식이 전해진 것이죠. 고등학교 친구로 처음 만나 무려 58년을 함께 산 부부가 같은 날 생을 마감했다는 것입니다. 그 부부의 이름은 조지와 오라리 로드리게스입니다. 딸은 부모님을 이렇게 소개합니다. 두 분은 영화 주인공들처럼 서로 사랑하면서 사셨고 사랑하면서 돌아가셨다. 그 소식을 접한 네티즌들은 죽음도 이렇게 아름다울 수 있구나 생각하게 된 것이죠. 잘 사는 것도 중요하지만 잘 죽는 것도 중요합니다. 예전에는 죽는다라는 표현 자체를 재수 없다고 공적인 자리에서는 일절 언급하지 않았지만 이제는 잘 준비된 죽음은 당사자뿐만 아니라 남아있는 사람들에게 많은 위로와 격려 그리고 축복이 되기도 합니다. 오늘 창세기 49장은 야곱의 죽음을, 50장은 요셉의 죽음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먼저 49장을 보면 아버지 야곱이 모든 아들들을 불러 모읍니다. 그리고 한 사람 한 사람 축복을 하는데 이것이 단순히 가족사 차원에 머물지 않고 이스라엘 12지파 모든 민족을 예견하고 있습니다. 창세기의 족장 시대를 마감하면서 이제는 이 12 아들들이 각각 지파가 되어 민족과 나라를 이루는 이스라엘 국가를 예견하는 것이죠. 오늘 유언에는 몇 가지 특징이 있는데요. 첫 번째는 12 아들 순서가 기존과 조금 다르다는 것입니다. 성경을 유심히 읽은 분들은 아시겠지만 창세기에서 야곱의 아들들의 이름 배열 순서가 29장, 30장, 35장, 45장과는 다르게 나오고 있습니다.
출생 순서를 따라 결정되기도 했는데요. 어머니를 따라 본부인의 자녀들이 먼저 언급되기도 했지요. 그러나 오늘 49장은 본부인 되는 레아와 라헬의 아들들이 종되는 빌하와 실바의 아들들을 샌드위치처럼 감싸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읽어보면서 그 아들들의 특징을 발견하게 되실 겁니다. 두 번째 특징은 다른 아들들과는 조금 다르게 유다와 요셉에게 특별히 중요한 의미를 둔다는 것입니다. 르우벤은 혈통적 장자로 첫 번째로 소개되지만 요셉은 그의 아들 므낫세와 에브라임이 아버지 야곱에게 입양되어 12지파의 두목을 차지하는 점에 장자의 의미를 갖게 되죠. 또한 유다는 메시아 탄생이 예언되어 있기 때문에 구속사적으로 영적인 장자의 의미가 있습니다. 세 번째 유언의 특징은 아이들의 이름의 어원과 동물의 이미지가 함께 가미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12아들 중 5명이 동물의 이름을 갖는데요. 유다는 사자, 잇사갈은 나귀, 단은 뱀, 납달리는 암사슴, 베냐민은 이리에 비유해서 축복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이와는 달리 요셉은 식물에 비유되는데 무성한 가지입니다. 그리고 그 가지가 담을 넘었다는 것에 하이라이트를 치시기를 바랍니다. 유다의 축복에서는 무엇보다 메시아의 탄생이 예언되어 있기에 구속사적으로 참 중요하죠. 10절을 보면 홀이 유다를 떠나지 아니하며 치리자의 지팡이가 그 발 사이에서 떠나지 아니하시기를 실로가 오시기까지 미치리니 그에게 모든 백성이 복종하리로다. 여기서 홀이나 치리자의 지팡이는 왕권, 통치권을 상징합니다. 그리고 그 홀이 유다를 떠나지 않는다는 것은 유다의 후손으로 태어날 다윗의 왕가의 영원한 왕권이 계승된 것을 말하고요. 이것이 예수 그리스도로 점진적으로 발전되어 갑니다. 다윗 왕을 통한 하나님의 나라가 건설될 때는 다른 주변 나라들도 다 복종하게 될 것이라는 의미죠. 자, 49장이 24장에서부터 시작된 야곱의 이야기를 마무리했다면 창세기 50장은 37장에서 시작된 요셉 이야기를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그 내용 또한 아버지 야곱과 같이 유언과 죽음에 대한 기록입니다. 그런데요, 야곱과는 조금 다른 특징이 있어요. 그것은 유언을 통한 용서가 있다는 것입니다. 50장 15절을 보면 요셉의 형제들이 그들의 아버지가 죽었음을 보고 말하되 요셉이 혹시 우리를 미워하여 우리가 그에게 행한 모든 악을 다 갚지나 아니할까 하고.
아버지의 죽음을 목격한 형제들에게 갑자기 두려움이 찾아왔습니다. 그래서 요셉 앞에 엎드립니다. 이렇게 말하죠. 우리의 죄를 이제 용서하소서. 우리는 당신의 종입니다. 옛말에 맞은 놈은 발 뻗고 자도 때린 놈은 발 뻗고 못 잔다라는 말이 있는데 형들이 딱 그 상황입니다. 가해자는 불편한 마음이 사라지지 않지요. 이것이 양심 때문인지 아니면 현재 요셉의 높은 위치 때문인지는 몰라도 이제는 과거를 정리해야 할 시점입니다. 우리는 무엇을 정리할 때 옳고 그름을 먼저 따지죠. 그것이 합리적입니다. 그리고 그에 따른 책임도 필요합니다. 하지만 요셉은 좀 더 나아가서 용서를 구하는 형들에게 이렇게 대답합니다. 제가 하나님을 대신하리이까? 두려워하지 마소서. 내가 당신들과 당신들의 자녀를 기르리이다 하고 그들을 간곡한 말로 위로하였더라. 사실 하나님이 주신 요셉의 꿈이 성취되는 장면입니다. 창세기의 마지막 장은 요셉의 성품과 자세로 인해 보복이 아니라 용서와 화해, 그리고 형들의 자녀들까지 책임지겠다는 사랑으로 끝이 납니다. 우리도 언제 주님이 부르실지 모르겠지만 Well dying을 준비하는 것은 어떨까요? 실천 사항으로 신앙의 유언장을 한번 써봅시다. 유언장은 꼭 임종이 임박해 쓰는 것이 아닙니다. 언제라도 쓸 수 있어요. 특별히 정신이 맑고 하나님과 풍성한 은혜를 나눌 때 쓰는 것이 더욱 좋습니다. 이런 신앙의 유언장, 그리고 요셉처럼 용서의 유언장은 분명히 축복이 될 것입니다. 웰빙과 well dying은 한 끗 차이입니다. 잘 살기 위해서 여러 가지 영양제도 챙겨서 먹고 정기적으로 검사도 받고 매일 땀을 흘리고 운동하며 자기 관리를 하는 것처럼 well dying도 그러한 준비 과정이 필요합니다. 사랑하는 모든 빛내리 성도들이 하나님 앞에서 잘 살고 잘 죽는 축복을 받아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말씀으로 창조하신 하나님의 세계를 창세기를 통해 보았습니다. 늘 창조자를 기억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언약 백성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어지는 바이블 프로젝트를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함께 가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우리 마음 가운데 항상 감사가 넘치고 기쁨이 넘치는 빛내리 성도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